어제에 이어서 추가적인 얘기, 정전기 관련해서 핸드폰이 전자파가 엄청 셉니다. 생각보다. 일반적으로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, 물론 이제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됐지만, 전문적인 지식을 좀 취득을 해야만이 아무래도 좀 접근하기가 편한 직종 같습니다.
제가 좋아서 시작한 일이긴 한데 이제 겉에서 보는 거하고 막상 실상 직접 해보는 거하고 좀 달라서 어, 처음엔 좀 당황 좀 많이 했었죠. <laughs> 저는 이제 항상 바라보는 관람객 입장이었으니까 이런 걸 몰랐는데 이제 직접 설치해보고 해보니까 이 일이 많이, 손이 많이 가는구나 한번 느꼈었고, 이제 오랫동안 뭐 다친 거 없이 이 일을 계속 하고 싶은 거죠.
힘들어요. <laughs> 많이 힘들어요. 이런 일 직종에 대해서 여직원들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좀 남성분들과 일을 해야 되니까 억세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게 좀 힘들고 좀 이제 체력적으로 힘든 것 같아요.
어떻게 세팅을 하느냐. 네. 맨날 같은 화약으로 같은 자리에 놓는 건 아니고 그 현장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뭐 바지선에서 이루어지고 또 어떤 곳에서는 그냥 필드에서 이루어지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서 저희 모든 직원들이 아마 나름 재미를 찾고 있을 겁니다.
뭐 행사 때마다 저희가 그 생각하는 그림들이 뭐 몇 가지씩 있는데 그런 것들이 잘 나오면은 기분이 만족스럽고, 올해 그 여수 불꽃축제 같은 경우는 어 동백꽃을 주제로 하고 나비반도를 연출하려고 하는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잘 나오면 더 보다 좋은 행사가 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
일단 가까운 미래는 제가 저희 회사의 메인 프로그래머가 되는 거고요. 이제 경력도 더 쌓이게 되면 회사에서 제일 높은 위치를 잡고 싶습니다.
캐나다 불꽃대회 저희 파시컴 이름 달고 참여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습니다.
사람들이 이제 좋아하고 박수치고 환호성을 지를 때마다 어, 나도 모르는 약간의 그 쾌감이나 네, 그런 것들을 느끼는 거. 네.
뭐 세계적인 그런 뭐 불꽃이나 멀티미디어 저 콘텐츠로 한 그런 회사로 성장해 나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
불꽃의 음악과 나레이션과 레이저와 영상과 이런 멀티미디어를 가지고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고 있고, 불꽃을 컨텐츠화 시켜서 세계적인 불꽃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.